뭐야, 카멜레온 뭐야? 오, 전소연. 여기 어디지? 약간 미국 캘리포니아 같은데? 어? 수진이다, 수진. 어, 미연이다.
Welcome, young lady.
맞네. 약간 미국 서부네, 여기가. 뭐야? 오, 우기다. 뭐야, 왜 모텔로 들어가? 뭐야, 민니 뭐야? 뭐야, 이거? 오, 슈아다, 슈아. 슈아다. 뭐야?
뜨거운 태양에 살짝 미친 나 쉽게 두 볼이 빨개지고 그러다 어질어질 달아오른 날 헤엄을 치듯 춤을 추고 음악을 더 크게 더 틀고 싶어 우리 사랑이 안 들리게 안아도 더 가까이 붙고 싶어 단 심장이 팡 터지게. 바람은 두근대게 또 파도는 쿵쿵대게 저기 드라마처럼 내 마음을 두드려줘. 내게 들려줘 이 여름의 그 노래를. Every night, every night, every time, every sign. 어디 가도 여긴 tropical night.
응?
지는 날, 지는 밤 바다의 칼바람 잊을 수 없이 타오르는 밤. 덤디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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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디덤디.
뭐야? 뭐야?
덤디덤디 덤디덤디.
우와! 오, 전수연 랩이다.
사랑을 더 세게 더 주고 싶어.
응.
나의 계절이 느껴지게 이대로 두 눈을 꼭 감고 싶어. 태양이 떠도 영원하게.
어, 노래 괜찮다.
바람은 산란되게 또 파도는 찬란되게 저기 딴 내 마음을 흔들어줘.
목이.
내게 들려줘 이 여름의 그 노래를.
이제 후렴구다, 후렴구.
Turn up the summer. Every night, every night, every time, every sign. 어디 가도 여긴 tropical night. 지는 날, 지는 밤 바다의 칼바람 잊을 수 없이 타오르는 밤.
와.
달이 잠들고 여름이 다 식으면
오, 수진.
내게 불러줘 뜨거웠던 노래를.
아, 민니, 민니. 오, 미연이다. 어, 뭐야.
Hey, let's turn on my summer band. Hit the drum.
어? 이거 그거 블랙핑크 춤 아니냐?
Turn on my summer. Turn on my summer.
우와, 노래 미쳤는데? 뜨드뜨드뜨드뜨 뜨드뜨드뜨드뜨드뜨. 오, 너무 좋은데? 아, 개인적으로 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역대 여자아이들 노래 중에 가장 내가 보기에 괜찮아. 오. 아, 진짜 뭐 라타타, 뭐 한, 뭐 라이언, 그 수많은 명곡들이 있어, 물론. 하지만 이 곡이 내가 보기엔 최고인 것 같은데? 이거는 중독성뿐만 아니라 대중성까지 완벽히 노린 것 같아. 그게 대표적인 게 그거야. 그 레드벨벳의 빨간 맛. 빨간 맛. 그 노래가 대중성하고 중독성 둘 다 잡았다고. 이 곡도 덤디덤디 막 하면서 덤디덤디 하면서 뜨드뜨드뜨뜨드 멜로디까지 사기야.
이러면 이건 최고의 노래지. 이러면 대중들이 싫어할 수가 없지. 여자아이들이 왜냐면 대중성도 어느 정도 있고 그리고 이제 팬덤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거 대박 날 것 같은데? 오, 그래? 여자아이들? 다음에 또 보자.